중학교 때 왜 아이들이 교회를 떠날까요? 중학교 정도 되게 되면 나 교회 안 갈래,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이것을 조금 학문적으로 접근해 보게 되면, 이 피아제의 인지발달 이론을 보게 되면 아이들이 초등학교 고학년 이 중학교 때가 형식적 조작기라고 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추상적인 사고, 연역적인 사고가 가능해지는 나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뇌발달로 보게 되면 이 사춘기 때 우리 아이들이 전두엽이 발달하게 됩니다. 모든 종합적인 사고, 종합적인 판단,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사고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볼 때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교회를 왜 안 다니는지, 관심이 없는지. 근데 아이들 내면 안에 그동안의 수많은 갈등 속에 아이들이 내린 결정이라는 것입니다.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줄 아십니까? 신앙교육이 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신앙교육은요, 168시간 가운데 고작 1시간이었습니다. 대부분의 애들이 학교와 학원에서 세상 교육에 함몰이 되어져 있는 상태예요. 무신론이 바탕이 된 세상 교육이 신앙 교육을 이미 이긴 것입니다.